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지식과 정보로 가득한 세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많은 지식 정보 속에서 과연 우리는 지혜를 충분히 깨달으며 그리고 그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 자신이 없습니다. 이 많은 지식의 홍수 속에서 지혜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이 많은 것들이 우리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돕는다고 여기는데 과연 우리는 정말로 진보하고 있는가? 특별히 우리는 성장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이가 먹으면 성숙해진다고들 말하지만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성숙은 전혀 다른 차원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신앙의 성숙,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디모데의 특별한 사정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게 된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성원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그의 연소함을 이유로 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들었고 리더십에 저항했던 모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나이 어린 문제로 무시당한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성숙함을 나타내는 기회로 삼으라, 이렇게 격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때로는 이 나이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무시를 당하는 것처럼 부당한 대우를 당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면 바로 그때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의 진보, 그러니까 성숙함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네 성숙함을 나타내라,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15절에 표현된 이 성숙함이라는 단어는 프로코페라고 하는 원어가 사용되었는데 이 말의 뜻은 뭐냐? 바로 이 전진하다 하는 그 동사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느냐는 거죠.
옛 성경에는 너의 진보를 나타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말과 뜻이 좀 더 닿는다고 판단되어 번역이 새로워진 성숙함이라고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성숙함에 관한 네 가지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성숙해질 수 있는가? 말씀으로 양육받음으로 우리는 성숙해질 수 있다 하는 겁니다. 6절, 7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좋은 일꾼이 되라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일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좋은 일꾼이란 단순히 일만 잘하는, 일만 열심히 하는 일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뜻 원어를 살펴보면 이 칼로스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인데, 이 칼로스라는 말이 예수님의 선하심, 선한 목자, 이렇게 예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때 사용했던 그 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일꾼이 일꾼인데 어떤 일꾼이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일꾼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회사에서도 일은 하는데 아주 야가 빠져가지고 말이에요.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얼굴 붉혀가면서 그렇게 일하는 사람도 있고, 일은 하는데 자기 일만 딱 하고서는 그냥 뭐 옆에 사람이 좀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도 모른 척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법이죠. 사랑으로 충만한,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면서 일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증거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 그러한 성숙함, 그것은 다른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죠. 사랑에서 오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으로부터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섬김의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 되느냐? 그것은 믿음의 말씀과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을 때 가능하다, 이렇게 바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양육을 받는다. 성경에 양육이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는데 오늘 나오는 이 양육이라는 단어의 뜻은 계속해서 자라나고 계속해서 성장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일생을 비추어 보고 볼 때에 얼마만큼의 기간 동안에 이제 몸이 자라는 성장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지나면 다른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이 성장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더 시간이 지나면 몸도 생각도 판단력도 여러 가지 인식의 능력 같은 것들이 다 멈춰서거나 오히려 퇴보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믿음에 관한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자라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은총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계속해서 자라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이것을 결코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살아가게 하시는 부르심이다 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 우리의 영적 성숙, 영적 진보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이루어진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 에베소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방금 성경에서 본 것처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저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당시에 에베소 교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 어찌 보면 그들에겐 새로운 은혜이죠. 이것을 가로막는 심각한 그들의 관습이 있었으니 그 유대교적 관습이었습니다. 그 유대교적 관습은 신비주의라 하는 것과 영지주의라 하는 두 가지의 특징을 갖게 되는데, 신비주의는 무슨 말 뜻인지 이해가 되실 것이고, 영지주의라는 것은 육과 영으로서 모든 것을 나눠가지고 육은 악하고 영은 옳다. 그러니까 마치 육으로 보여지는 우리의 모든 일생은 악하다. 이런 극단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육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 신앙생활마저도 옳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폄훼하는 그런 그릇된 인식들, 이 혼합주의적 사상이 그들이 문제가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진리의 복음을 왜곡했던 겁니다. 방해했던 겁니다. 자, 오늘날로 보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에 보면 무엇이 우리 신앙을 방해하는가? 신학은 진보하고 세상은 똑똑해지면서 여러 가지 그 신앙적인 지식과 정보도 우리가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우리가 이런 이단 사설에 빠지는 일은 없습니다만, 여전히 오늘날에도 이단은 우리 주변에 아주 횡횡합니다. 게다가 그런 것들에 빠지지 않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잘 나가는 듯 하지만 결국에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시기를 원하는 돈으로 빠지고, 하나님께 향하여 기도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나의 욕망으로 향해 버리는 것, 여기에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교회 안에서 무엇이 옳은지를 이야기하다가 결국엔 다투는 이유들이 뭡니까? 세상의 어떤 그 사회적인 통념, 정치적인 이념, 그 세상의 흐름에 따르는 여러 가지 인식들, 이런 것들 가지고 다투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게 될 때가 있죠. 이것이 오늘날에 우리를 방해하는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가 아니겠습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누구냐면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무엇이 진리인지 거짓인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적어도 나의 신앙에, 우리 공동체의 신앙에 무엇이 유익하고 무엇이 해로운지 정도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친구들하고 전혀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어떤 대화를 시작을 하다가 갑자기 다투어 보신 적 혹시 없으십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야, 그런 얘기 하지 말자 이렇게 비켜가려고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하던 얘기 해 그러면서 꼭 싸우자는 사람 꼭 있어요. 아마 최근 몇 년 사이에 친구 잃어버린 분들도 또 있을 겁니다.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얘기가 뭐가 그렇게 옳고 그른 것이라고 그것 가지고 소중한 친구를 잃어버립니까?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잃어버릴 만한 이유가 될 만한 것들이, 그만큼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 가지고 창념하게 만들고 다투게 만드는 것, 이것이 오늘날의 허탄하고 망령된 신화인 것이죠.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많은 소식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십니까? 그 중에 상당수가 거짓된 정보이고 그리고 누군가 유익에 의해서 가공된 소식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너무 빠지지 말고 오직 믿음과 말씀과 선한 교훈에 집중하라. 바울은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우리의 성숙함을 이룰 수 있는가? 8절로 10절 말씀을 보면 훈련으로 인하여 그 성숙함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8절에 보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다 했지요. 여기서 말하는 연단이라는 말의 원어는 귐나지아라는 말입니다. 귐나지아. 그런데 이 말에서 파생되어 파생되어 요즘도 사용되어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gymnasium, 체육관이라는 뜻이죠. Gymnastic, 체조라는 경기 종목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나온 말들이에요. 우리말로 한다면 훈련, 운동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경건을 위한 꾸준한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올해 2025년은 운동 경기를, 스포츠 경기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재미없는 해라고 해요. 올림픽도 없고 월드컵도 없고 아시안 게임도 없고 별로 재미있어 하지 않으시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은 별로 운동에 관심이 없으신 듯 하지만 이런 거에 아주 몰두하고 있는 사람들은 재미없는 해예요. 그런데 어떤 분이 말하기를 바로 이런 해에 태릉 선수촌에서는 가장 많은 땀이 흘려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준비하기 위해서 운동선수들이 수고하는 것을 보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게 애쓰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 훈련을 겪어야만 어떤 단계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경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연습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감당해야 할 그런 진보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또 때로는 해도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오히려 넘어져서 실패할 때도 있지만 다시 일어나서 다시 훈련할 때에 운동선수들에게 발전이 있는 것처럼 신앙에도 진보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훈련이라는 것, 이 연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힘듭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시작된 권사 예비 교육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교회는 임직자를 선출하고 몇 개월간의 훈련 기간을 갖습니다. 훈련은 말 그대로 훈련입니다. 훈련은 힘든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러시더라고요. 힘든 건 좌우지간 싫어요. 근데 힘든 것 그 과정을 거치지 아니하고 진보가 없다는 거예요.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몸 좀 건강해지자고 얼마나 힘든 일을 그거 땀 흘려가면서 수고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영혼이 자라기 위해서 과연 우리는 어떤 훈련을 감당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힘든 훈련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견딜 만한 이유가 있어야 해요. 동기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하냐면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힘들지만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둘 때에 그 훈련과 연단 견딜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세 번째 성숙함은 바로 11절 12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범으로 증명되는 성숙함입니다. 어떻게 모범으로 성숙히 증명되느냐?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돼야 하는 그 권면의 이야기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합니다마는 이 말은 나이 많다고 나이로 밀고 들어오는 사람하고 당당히 맞서 싸우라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에게 이 권위를 가지고 행동하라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 이런 방식으로 대응하라 하고 제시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믿는 자의 본이 되라 하는 겁니다.
진정한 권위는 나이나 혹은 지위에서가 아니라 세상적인 힘의 원리가 아니라 모범적인 영적 태도에서 나온다 하는 이야기이죠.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우리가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우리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있지만 누군가가 우리를 보면서 따라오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뭐 대표적인 사람들이 우리 자녀들이겠죠. 또 믿음 안에서 서로 이렇게 흠모하면서 아, 저분이 어떻게 하는지 흉내내고 따라가고 싶어 하는 분들도 우리 주변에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그들에게 정말 오늘 본문에 의지한 말씀의 표현을 보면 모범이 되는가, 본이 되는가 진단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오늘 우리는 5가지 영역에서 모범이 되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뭔가요? 말, 행동, 그리고 사랑, 믿음, 정절. 이것이 그 5가지입니다. 하나하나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말은 뭘 말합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가장 많이 행동하는 것이 바로 말에 의한 행동이죠. 우리 말은 우리의 어떤 성품과 신앙의 수준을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인 유익을 끼치는 그러한 말을 하게 되죠. 거짓말을 하거나 남을 비방하거나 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덕을 세우는 말을 하지요. 본의 아니게 말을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려고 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좋습니까? 말을 많이 하지 말아야겠죠. 그리고 말을 하기 전에 생각하고 기도해야겠죠. 그리고 말을 한 것으로 인해서 자신을 반추하고 돌아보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좋은 말, 선한 말로 격려하고 사랑으로 위로하는 그러한 말의 사람이 되려고 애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행실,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잘하면 행동도 당연히 잘하게 될 것이지만 우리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당연하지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기 위해서. 입으로는 사랑을 말합니다마는 행동으로 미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성숙함을 가져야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해질 때 이와 같은 모범의 삶이 가능하다는 것 아닙니까? 세 번째로는 사랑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사실 본성에 가까운 것 같지만 사랑은 사실 우리가 끊임없이 배워가는 것이고 끊임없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도 사랑할 줄 알지만 다 늙어 죽을 때가 되어도 사랑이 뭐지? 왜 나는 사랑이 이렇게 부족하지? 탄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랑이기도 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앞에 배워가면서 그 사랑의 감정으로 살아가는 것. 그래서 사랑하기 어려운 대상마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이제는 은퇴하셨지만 서울여자대학의 장경철 교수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어디 가서 꼭 인사하면 뭐라고 인사하시냐면 당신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끝까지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해요. 무슨 말이 저런가 그러고 한참 웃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수십 년 전에 들은 얘기인데 요즘도 생각이 나요. 사랑은 그런 거예요. 사랑은 조건적이 아닌 거예요. 이미 조건이면 사랑이 아니라 반응인 거죠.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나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었으나 끝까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따라가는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기로 힘쓰는 것. 그러려면 우리 사랑 가지고 안 되는 거죠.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여주는 사랑 가지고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사람 수준에서 사랑하는 것으로 안 되는 겁니다. 오직 사랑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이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뭡니까? 믿음을 쉽게 말하면 믿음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하는가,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아주 힘든 일이 생겼어요. 누가 생각나십니까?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좀 도와달라고 해야겠습니까? 사실 그게 믿는 대상이에요. 어려운 일 만났는데 여기저기 전화하고 한참 있다가 아차, 기도해야 되는데 이러고 생각나면 그 믿음이 우선적인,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선적인 삶의 자세가 아닌 거죠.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게 되는가? 예컨대 어느 가정에 온 가족들이 걱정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일이 생겼다고 합시다. 당연히 자녀들은 엄마 아빠 눈치를 보지 않겠습니까? 이 어렵고 힘들고 겁나서 막 부들부들 떨리는 이 순간에 부모의 모습이 어떤가? 막 자녀들보다 더 호들갑을 떨면서 막 울고불고 인간적인 감정으로야 얼마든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바로 그때 우리 같이 기도하자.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자. 그렇게 그 어려움을 헤쳐가는지 아니면 서로 너 때문에 그랬다고 당신 때문이라고 서로 분노하고 원망하는 것은 아닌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소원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가는 누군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럴 때 하나님 의지해야 하는 거구나. 우리의 자녀들이 지금은 몰라도 훗날 기억할 거예요. 아, 이렇게 어려울 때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 의지하셨지.
다섯 번째는 정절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우리의 삶은 신앙적이고 그리고 윤리적이고 그리고 청결한 삶을 살도록, 그리고 이것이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당연한 것 아닙니까? 마음과 생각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을 보면서 본을 삼고 싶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 본이 되라는 말처럼 분명한 신앙적인 교훈도 없지만 본이 되라는 말처럼 부담스러운 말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본으로 삼으십니까 하는 말은 괜찮겠습니다만은 누군가가 여러분을 본으로 삼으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이렇듯 흔들리고 연약한 우리에게 본이 되어서 우리를 앞서 인도하여 주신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내가 고민될 때 아, 그분처럼 기도하고 그분처럼 말씀 붙들고 그분처럼 봉사하고 그분처럼 섬기고 그분처럼 수고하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마지막 네 번째 성숙함은 바로 사명으로 완성되는 성숙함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 가지 사명을 제시하면서 여기에 전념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13절에 나오는 것처럼 읽는 것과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전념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읽는 것은 뭐냐? 여기서 읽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는 성경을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공동체 모임 가운데에서 누군가 성경을 가지고 있는, 대개 이제 교역자나 리더들이 되겠죠. 성경을 읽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권하는 것, 바로 이것은 권면하는 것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신앙인들에게 어찌해야 할 바를 가르쳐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의심하고 있습니까? 낭망하고 있습니까? 누군가가 좌절하고 있습니까? 이런 분들이 여러분 곁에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그들을 어떻게 대하시겠습니까? 무슨 말을 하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권하는 겁니다. 권면하는 겁니다. 우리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 누군가에게 권면할 때에 오히려 길을 찾는 경우가 있어요.
누군가를 위로하면서 내게 주시는 생각이 확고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이 나고 기회가 닿을 때마다 누군가를 권면하는 일을 열심히 하십시오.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확고해지고 그리고 온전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흔히 어떻게들 생각하시냐면, 아유, 내가 누구를 뭐라 그래, 각자 알아서 하는 거지. 아유, 내가 부족하기 짝이 없는데. 그래요. 하나님 우리 부족한 사람들이지만 부르셔서 우리를 도구 삼아서 슬픔에 잠긴 사람을 위로하게 하시고 낭망하는 자를 권면하게 하셔서 넘어진 자를 일으키게 하시는 것을 하나님 놀라운 역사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든 성도들 가운데 서로 사랑으로 권면하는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힘있게 같이 손잡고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르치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것은 진리를 설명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의미를 명확하게 하고 그것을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에요. 오늘은 저희 교회는 따로 정하여 지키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우리 총회가 정해서 지키는 총회력에 보면 교회학교 교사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이 여름 행사를 많이 앞두고 이맘때쯤 한번 크게 격려하라, 뭐 이런 말이죠. 임시예배 처소에 있다 보니까 이런저런 것들을 하던 것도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선생님들이 얼마나 수고하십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주시는 너무나 귀한 은혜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까 대충 알아서는 안 되겠거든요. 나 혼자의 문제라면 그냥 알다가도 그냥 넘어가는데, 나 혼자 시험 치는 거라면 몰라도 피곤하면 그냥 누워서 자버릴 수 있지만 내일 우리 사랑하는 어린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한다, 이렇게 알아서는 안 되거든요. 똑바로 알아야 되거든요. 막 외워가면서 막 준비해 가야 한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도우심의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 말씀 가운데서 확고히 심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말합니다. 14절에 보니까 내 속에 있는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 내 속에 있는 은사. 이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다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은사. 그 은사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려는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은사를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신다고 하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나의 사명이다라는 고백 가운데에서 그 은사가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주 유명한 음식점들 보면은요, 텔레비전에 이렇게 소개되는 음식점, 그 소개되는 게 물론 전부는 아니겠습니다만 소개되는 모습을 보면서 감명을 받는 것은 어쩜 저렇게 부지런할까, 어쩜 저렇게 정말 잠 못 자가면서 수고하고 애쓸까. 게다가 이제는 돈도 좀 많이 버셨을 것 같아서 가게 문 닫거나 남에게 주고 이제는 좀 쉬셔도 될 텐데 저 나이 많으신데도 어떻게 저렇게 수고를 하시는가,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도 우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이 여전히 있는데, 여전히 이것이 맛있다고 오시는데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게 제 사명이지요. 참 은혜를 받아요. 예? 한 끼 음식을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주는 것을 사명으로 하는 사람. 그런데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바쁘거든요. 요즘 제가 정신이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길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숙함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인데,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온전히 사모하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 네 가지 성숙함, 네 가지 진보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각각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져 있는 겁니다. 말씀으로 양육받을 때 올바른 훈련의 방향이 정해지고 훈련을 통해서 모범적인 삶을 살 수 있으며 모범적인 삶을 살 때에 우리의 사명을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와 성도들에게 또한 우리 자녀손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더욱 나타내는 귀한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